계속 이제 좀 좋은 종목인 게 티가 나듯이 좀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슈 대비 상승폭이 다 나왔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연휴간 미 부채한도 협상이 잠정적 합의에 도달하면서 조기 타결이 마무리된 듯한 분위기를 좀 보이고 있죠. 아직 표결이 남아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합의를 한 상황이라 공화당 일부만 찬성하면 무난히 끝날 수 있어 보입니다. 다만 이미 시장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미리 반영한 상태라서요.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된다고 해서 원하시는 급반등이 나오거나 시장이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반등이 나올지언정 기대할 부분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재료 소멸로 시장이 고점 형성 후 다시 박스 하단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고 대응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뭐 특히 코스피는 올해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어느덧 이천육백 선 끝까지 올라온 만큼 당연히 이런 시장에 무리하면 또 한 번 고점의 종목들 물리기가 딱 좋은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도 섹터와 순환매가 너무나도 빠르게 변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더더욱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 중요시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제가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난주에 이제 개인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브리핑을 좀 잡아드렸었죠. 금양 이제 브리핑 드리고 나서 주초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 정리하셔라, 정리하시는 게 좋다. 이미 몽골 엠오유 건 너무 많이 충분히 반영이 된 주가다. 기대감이 너무 많이 반영됐다. 그리고 지금 추가 하락이 나와도 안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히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는데 이때 고가가 오만 오천칠백 원, 이때 고가가 오만 오천육백, 오만 육천육백 원이죠. 그리고 오만 원이 깨지는 순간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처음 브리핑 드린 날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오만 육천 원 한번 찍더니 순식간에 이제 이틀 기회 주고 오만 원 이탈, 그리고 사만 팔천 원 이탈, 그리고 지금 사만 육천 원까지 빠졌다가 간신히 멱살 잡고 올라온 그런 흐름입니다. 어, 당연히 주가는 지난주 말씀드렸을 때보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죠. 제가 말씀드릴 때, 어, 이제는 좀 하락이 제한되어 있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구만 원대에서 오만 원까지 빠졌으니까 여긴 저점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절대적으로 저점 아닙니다. 추가 하락이 나와도 안 이상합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죠? 말씀 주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제가 오만 원, 오만 오천 원일 때 매도하시라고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잡아드렸죠. 근데도 갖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손절 타이밍 놓치셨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는 게 낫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현금 비중이 뭐 많으신 분들도 있고 아예 뭐 몰빵을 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구만 원에 사신 분도 있고 오만 원에 사신 분도 있고 뭐 이렇게 각각 다르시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 방법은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제 제 브리핑을 통해서 수익 탈출이 가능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이제 마지막으로 저도 라인을 체크해드릴 예정입니다. 손절을 할 때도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이제 올라왔을 때 자르는 게 맞고요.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하시면 손실 볼 때는 항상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금양을 이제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기술적 반등을 짧게 노려볼 만하기 때문에 어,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또 수익 나실 수 있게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계속해서 매주 이렇게, 어, 고가에 물려 계신 분들한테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된다. 어, 그리고 얘는 이미 지 할 도리를 다 했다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구만 원에 있어서 칠만 원에 있어서 팔만 원에 있어서 탈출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계좌 손실은 불어나고 기회비용도 놓치셨을 거고 여기에 수익 나는 종목까지 놓치고 계실 겁니다. 이것도 제가 지난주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드린 말인데 기억을 하실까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제 주초 좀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방향 이제 한 번 더 제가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짚어드렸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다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금양에 헤매고 계신 분들은 좀 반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리할 거 좀 빠르게 정리하시고 지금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예전부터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는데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뭐 오늘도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보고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 그리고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뭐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꼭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엘오티베큠이라는 종목입니다. 엘오티베큠이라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 태양광, 이차전지 등 진공이 요구되는 모든 산업의 필수적인 건식 진공 펌프를 국산화한 그런 기업입니다. 어, 최고의 기술력과 서비스 수준을 기반으로 현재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유일의 진공 전문 기업이고요. 반도체 제조 공정, 뭐 드라이 펌프 장비 분야 국내 일 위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태양광 사업이 호조를 보이면서 그간 이제 공을 좀 많이 들여온 중국 태양광 시장에서 이제야 우수함을 좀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이슈 보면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약 삼 년간 공들인 중국 쪽 태양광 시장에서 이제 뭐 우수함을 좀 인정을 받고 있고 실제로 수주로 매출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중국 업체와 태양광용 건식 진공펌프 계약을 이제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요. 그리고 내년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현재 해외 파운드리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품질 성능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고 중국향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향 공급망 재편의 핵심 업종인 이차전지, 뭐 반도체 태양광 기업의 투자 확대로 매출 증가가 크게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중국향 쪽은 순조롭게 올해도 같은 기간 대비 약 삼십칠 점 삼 퍼센트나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작년 태양광 매출이 사상 처음으로 천억 원을 돌파한 만큼 올해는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구월 이후 점진적인 상승으로 이제 주가에서도 좋은 종목이라고 좀 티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구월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계속 이제 좀 좋은 종목인 게 티가 나듯이 좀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슈 대비 상승폭이 다 나왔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이제 어디서 어떻게 이제 눌릴 때 잘 들어갈지가 주요 포인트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이제 좋은 종목이라 해도 매번 이제 무턱대고 들어가면 이 종목이 아무리 좋다 해도 여기서 들어갔으면 수익을 못 받겠죠. 어, 이렇게 수익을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항상 이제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이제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대내외적인 상황은 항상 맞춰서 대응을 좀 해야 나가야 되는 그렇고요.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 저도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다 같이 해드렸으니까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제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원하신다면 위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나 매도 타점 하나만 안 맞아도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끔 제 라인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보고 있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현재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좀 진단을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기회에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좀 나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좋은 종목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엘오티베큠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